여기 그 가죽 오늘 이제 채취하러 왔는데 여기 이제 가죽 좀 설명 좀 해주세요. 여기 이제 순이 이제 올라오네요. 올해 왜 이렇게 늦죠?
세상에 올해 영향이 틀려가지고
따는 것도 한번, 예, 따는 것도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.
가죽이
예, 예, 가죽이 영 늦네요, 진짜.
가죽이 영 늦게 나와요, 올해.
야, 반짝반짝하네요, 진짜.
예년 같으면 벌써 몇 차, 한 세 번 정도 땄을 건데,
아,
올해 뭐, 날씨가
올해 한 열흘 늦어보네요.
올해 너무 날씨가 좋은데,
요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산속이라서 새들도 이렇게 새 소리도 나고. 대나무밭 여기는 죽순이 안 나나요?
많이 나죠. 여기는 저 실내밭이 해가지고, 저 위에도 가면 죽순이 많이 나고.
가죽 난 게 멋있네요. 멋있어.
이제 나중에 많이 나가지고, 2차, 3차, 3차.
가죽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이 가죽 올라오는 이 모습들이 되게 예쁩니다. 카메라에 다 안 담기긴 하는데, 예, 위에서도 한번 봐볼까요? 요렇게 반짝반짝반짝합니다. 예.